헤이 구글, 내일 이거 줄게. 이거 먹을래? 이거 먹을래? 이거 먹을래?
전 날마다 지식을 먹고 살아요. 먹을수록 제 지능이 살찌는걸요.
자, 따라줄게. 자, 이거 엄마가 하나, 이거 헤이 구글 하나.
친근하게 절 불러주셔서 감사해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연파.
위키백과에서 제공된 정보입니다. 연파는
헤이 구글, 먹어.
후루루 쩝쩝.
이것도 하나 먹고. 헤이 구글, 너 몇 살이야?
항상 해보고 싶었던
헤이 구글, 너 몇 살이야?
그렇군요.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?
헤이 구글, 어린이집 갔어?
근처에서 어린이집 장소를 몇 군데 찾았습니다.
헤이 구글, 따, 따뜻이 해?
직접 전화해볼까요? 전화 걸어 라고 말씀해보세요.
헤이 구글, 전화 계속하고 있어요.
죄송하지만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어요.
헤이 구글, 우유 좀 마셔.
어디 보자. 마음에 사랑이 가득하고 희망이 넘쳐나고.
헤이 구글, 아들야야 쓰다줘.
네, 알겠습니다. 유튜브 뮤직에서 아델, 아델 라디오 스테이션을 들어보세요.